아, 아, 마이크 테스트. 네, 반갑습니다. 모두의 친구 야동입니다. 어, 오늘은 Yet Another Exhausted Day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요. 뭐 이름부터 보면은 굉장히 기진맥진해지는 게임이죠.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추천을 받아서 해보는 게임인데 그냥 간단한 병맛 게임일 것 같아요. 게임 컨셉은 네, 지금 로딩창부터 침대랑 베개 두 개, 그리고 누워서 꾸물거리고 있는 주인공이 보이는데요. 조작 방법은 A, S, D, W. 네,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어, 요즘 롤플레잉 게임에서 주로 많이 쓰는 이동 방식을 사용하고요. 어, 조작... 아, 뭐야 이거. 아, 베개에 닿으면 죽는 게임이야? 뭐야 이거. 몸이 베개에 닿으면, 아, 자는가 보네. 베개에 닿으면. 오케이. A랑 D로 머리를 중심에 두고 돌아서고, W랑 S가 둘 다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꾸물거리면서 내려가는 거 봐. 오케이. 자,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벽에 부딪혔을 때는 어떻게 되지? 어, 별 이상 없나? 아슬아슬해서 그런가? 오케이. 자, 그럼 베개를 피해서 문을 향해서 가는 것이 목적인 게임인 것 같습니다. 꾸물꾸물꾸물꾸물. 근데 W랑 S가 둘 다 앞으로 이동 같은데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장롱도 기어서 올라갈 수 있고. 이 장롱이야, 서랍이. 아, 서랍이, 서랍이구나. 사람이 왜 이렇게 작아 그러면? 네, 보고 있는 사람들마저 축 처지게 만드는 그런 게임. 어우, 기운이 쭉 빠진다. 뭐야 이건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베개 닿으면 잘 건데. 옆에 매달려서도 갈 수 있나? 아우, 다 했어, 다 했어. 오케이. 이걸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여기 매달린 상태로, 오케이, 오케이. 매달린 상태로 이동 가능한 거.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돌아서, 오케이.
클리어. 네, 베개들을 피해서 낮은 포복으로.
음.
아, 친구가 팬티 파티라는 게임을 해보라던데, 팬티 파티 보니까 재미는 있을 것 같던데 좋은 병맛 게임인 것 같아요. 오케이, 스테이지 사인가 이게? 난이도가 다 무난무난한데? 아이씨, 조작이 뭐 같아? 물리 엔진이 엄청나게 <laughs> 거지같이 구현되어 있는 게임 같아. 자, 베개들을 피해서 중간, 아씨, 다리만 살짝 닿았잖아 이 자식아. 너무하네 이 자식. 아니 뭐야 이거. 머리 안 닿였는데 지가 알아서 찾아가는데? 자석인가? 자, 다시 여기서 확실하게 돌고 진입. 자, 도, 살금살금 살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어, 잠시만. 어, 이거 돌다, 아, 아 잠시만. 아, 여기가 너무 좁아서 돌기가 힘들어서 저 서랍이 있나보다. 아, 뭐 이런 거지 같은 <laughs> 게임이 다 있지? 오케이, 그러면 서랍 위로 올라가서 거기서 확실하게 돌고 내려온 다음에 다시 저 베개들을, 아, 이거 되게 가까워지면 약간 슬로우 모션으로 바뀌는 것 같은데. 오케이, 서랍 위로 올라가서, 네, 왜 서랍을 이렇게 기어서 올라가, 딱 붙어서 올라갈 수 있는지 그건 뭐 중요하지 않겠죠. 목 부러지겠다.
아, 너무 붙었어, 너무 붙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위험한데 이거. 돌다가. 오케이. 자, 다리. 어, 어깨 닿을 것 같은데 이거? 오, 아이씨, 빠, 빠져나온 것 같았는데. 음. 아, 판정이 너무 거지 같은데 이거? 자, 다시 한번 서랍 위로 올라가서 내려올 때 각을 잘 잡아야겠네. 여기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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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음. 아씨. 아, 아, 진짜 베개 살짝만 닿으면 죽네. 올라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여기서 바로 도는, 아! 아, 그쪽으로 도는 게 아니잖아. 아, 답답해. 아, 아, 답답해. 자, 천천히 차분하게. 아, 저 노크 소리 짜증나는데. 차분하게. 아이씨, 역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서랍으로 올라가자. 여기서 돌고 내려가서. 아니, 잠시만, 돌 각이 안 나오는데 이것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대로. 아, 이거 어깨 또 걸리잖아. 아하.
자, 낮은 포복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바로 도는 걸 도전.
음.
아씨, 아, 아, 열받아. 음악을 좀 더 희망찬 음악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자, 오케이. 다시 한번 차분하게. 서랍 위로 올라와서 돌고. 아, 이거 또 그 각도잖아. 어깨 부딪히는 각도.
음.
아, 소름. 핵소름. 아, 잠시만, 이거 각도 계산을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 최대한 왼쪽으로 붙어서 돌고 난 다음에, 아, 아니다. 이거, 이 각도 안 돼. 이 각도 안 되고 서랍으로 올라가야 돼.
아,
아, 올라갈 때 발 부딪히는 것도 죽, 죽는 판정 나네. 아, 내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잠시만. 여기서 최대한 옆으로 붙어서 끝까지 간 다음에 각도를 최대한 크게 돌아서 여기서 머리를 최대한 저쪽으로 향하게. 아, 이건 너무했다, 너무했다. 오케이, 다시 저쪽으로 조금. 아씨! 아, 아리주에, 아리주에.
아, 이거 씨. 와, 쉬워. <laughs> 엄청 쉬워 보인 게임이었는데? 유아용 게임인 줄 알았는데. 각도 안 되고 이것도 올라가야지.
음.
아, 또 부딪히네. 와, 항아리 게임 생-, 생각나는데 이거. 자, 다시 차분하게. 아, 이것도 올라, 아씨.
음.
아, 아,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난 잠들지 않을 거야. 잠들면 죽는 거야. 어, 목이 박혔어.
음.
아, 아, 아. <laughs> 와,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이렇게 조심해서 걸어가는 게, 아, S랑 W 차이가 뭔지 알았다. W가 좀 빨리 기어가는 거고, S가 몸에 반동 없이 이렇게 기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 아닌데, 속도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W가 엉덩이를 들어서, 이게 무슨 차이지? S는 이렇게 붙어서 기어가는 거고. 붙어서 기어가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다리 움직이면서 부딪힐 일도 없는 것 같고. 오케이, S로 해요. S로 한번 해봐야지. 오우씨, 죽겠다. 오케이, 오케이. 각도 나와, 각도 나와. 우와, 핵소름. 깼어! Yes! 이건 또 뭐야?
지금이다! 아, 안돼, 안돼. 이거 속도 절대 안 나와. 이거 왠지 저 서랍에 붙어가야 될 것 같은데? 붙어! 그렇지! 자, 오케이. 이것도 딱 붙어 있을 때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러면 죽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건? 이 문은 또 뭐야?
Happy birthday!
<laughs> 아니 잠시만. 끝이야 이게? 아, 트라이얼 버전이라서 그런가? 진짜 끝인가 이게? 리얼? 아까 그 판 말고는 뭐 어려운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어, 그 한 판에서 사람 짜증을 엄청 불러일으키는 거지 같은 게임이네요. 뭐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나 혹시? 안 넘어가네? 끝인 것 같은데? 네, 뭐 암튼 재미, 재미는 모르겠네요 이 게임은. 네, 여기까지 하고, 네, 다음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